나는 개인적으로 이번 패치가 어... 버프도 아니고 너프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어떤 패치냐면 확실하게 전방에서 싸우는 스웨인 마법사 컨셉은 잘 살렸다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이번 패치로 인해서 이득을 보는 사람들은 좀 스웨인에 대해 숙련도가 높은 사람들. 근데 너프를 받는 사람들은 누구냐? 스웨인에 대한 숙련도가 좀 낮은 사람들. 자, 스웨인이 사실은 저 티어에서 날먹챔이었어요. 왜냐하면 E를 하나 맞춰버리면 상대가 그냥 작살나잖아, 여러분들 저 티어에서. 그 다음에 저 티어에서 왜 사기겠어요? E를 마-, 잘 맞아주잖아. E를 잘 맞아주면 뭐가 될까요? 유지력이 강해져요. 이 패시브 하나당 mana가 거의 뭐 오십씩 찬다고 치면 거의 뭐 E를 계속 맞춘다는 가정하에 라인전에서는 뭐 mana랑 체력 같은 유지력이 말도 안 되게 좋은 거죠. 그러니까 저 티어에서 왜 사기냐? E랑 W를 다 맞아주니까 패시브 쌓기에도 좋고 mana 유지력이 좋고 체력 유지력도 좋고 또 딜도 세. 딜이 또 약한 게 아니잖아. 그래서 이번 패치는 뭐냐? 저tier 구간 플러스 서포 스웨인 저격 패치다. 이 mana를 없앤 이유는 어떻게 보면 서포 스웨인 쓰지 말라 이거예요. 서포 스웨인은 더 이상 못 쓴다. 너가 만약에 서포 스웨인을 쓰고 싶으면 뭐 침착을 무조건 가고 아니면 뭐 지엘피 아이템을 가라. 너는 뭐 양피지를 꼭 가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번 패치는 서포과 저tier 구간이 너프예요. 하지만 반대로 고tier는 버프다. 내가 왜? 설명을 해드릴게. 왜냐하면 자 봐봐. 이동속도 너프 된 거 진짜 마음 아파요. 이동속도 십, 오가 너프돼도 엄청난 치명상을 입는다고 저는 들었어요. 근데 이게 오가 너프가 아니라 십이나 너프. 이게 얼마나 체감이 되냐면 제드 이동속도가 삼백사십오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희가 너프가 되면 똥신을 신어도 제드랑 오가 차이 나요. 그러니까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거야. 르블랑이 삼백사십으로 알고 있고. 그러니까 차이가 엄청나게 커요. 이동속도가. 이동속도 너프는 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마나 회복도 없어졌어, 패시브가. 그러면 라인, 그럼 다들 이렇게 말해. 아니, 스웨인 안 그래도 유지력 안 좋은데 라인 관리 어떻게, 아니, 마나 관리 어떻게 해? 아, 라인 유지력이 그렇게 구리게 해놨네. 자, 여기서 얘기해줄게. 아까 내가 뭐라 그랬지? 서포 스웨인과 저tier를 저격했다. 그 이유가 뭐겠어요? 저tier 분들의 특징이 뭔지 알아요? 근데 저, 자, 여기서 팩트 하나 더. 저tier 분들이 항상 나한테 얘기해. 형, 스웨인 마나 관리 되게 힘든 것 같아. 자, 지금까지 마나 회복 있었어요? 없었어요? 마나 회복 있죠? 근데 사람들이 많이 하는 말이 뭔 줄 알아? 형, 스웨인 마나 관리 부족해. 스웨인 마나 관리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이게 저 티어입니다. 사실상 패시브에 마나 회복이 돼도 어? 마나 관리가 힘들다고 하는 저 티어야. 그만큼 E를 막 던진다는 얘기야. W랑 E랑 W를 막 던지니까 마나 관리가 안 되는 거야. 근데 반대로 E랑 W를 다 맞춘다는 가정하에는 어떻게 될까요? 라인 유지력이 그만큼 사기인 거야. 어? 그니까 저 티어에서 사기인 거라고. 못 맞추면 마나 관리 안 되고 똥인데 맞추면 그만큼 엄청난 메리트라고. 저 티어 구간에서는 더욱더 라인 유지력이 너무 쉽잖아. 이 맞추는 것도 솔직히 저 티어 구간에서는. 그래서 마나 회복을 없앴어. 그 이것까지 좋아요. 마나 회복을 없앤 거는 고tier를 위한 패치예요. 왜? 나는 저는 라인전에서 이더블유를 막 던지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확실한 각에만 쓰고 갱호응할 때만 쓰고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같이 뭐 다른 분들 같이 스웨인 숙련도가 있으신 분들은 마나 관리를 다 잘하세요. 그 마나 패시브를 안 쌓아도 마나 관리 충분히 잘하시고, 이렇게 생각해봐. 다른 챔피언들은 마나 회복이 있어요? 여러분들? 마나 회복이 되는 챔프가 얼마 없잖아. 근데 스웨인이 마나 챔프가 없어진다 해서 스웨인 유지력이 안 좋아진다라는 거는 나는 솔직히 이해가 안 된, 안 되고, 당연히 전보다는 안 좋아지겠지. 근데 이 마나 회복을 없애는 거는 저 티어와 서포 스웨인 견제라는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대신에 이거를 너프하는 대신에 뭐가 버프가 됐어? Q가 버프된 거야. E랑 패시브를 주고 이동속도와 패시브를 주고 어? Q랑 E를 얻은 거야. 하지만 여기서 또 아쉬운 점이 뭐야? passive cool time이 십 초 고정이야. 십 초 고정인데 사십 퍼센트 쿨감을 맞춰야 육 초가 돼요. 한마디로. 그러니까 쿨감을 맞추지 않으면 손해라는 거야. 옛날만큼 이득을 볼 수 없다는 거야. 이거는 좀 아쉽지만 항상 우리가 해왔듯이 언제나 정답을 찾았듯이 스웨인 패시브 이거 육 초? 그래, 쿨 타임 뭐 이십 퍼센트만 해도 팔 초야. 그렇게 큰 체감 안 나, 여러분들. 스웨인 패시브 많이 끌어봤자 한타 때 두세 번밖에 못 끌어요. 근데 이거 육 초 돼봤자 뭐 얼마나 끌 건데. 나는 이 패시, 이 passive cool time이 뭐 너프다 너프다 이런 말 하는데 나는 이게 엄청난, 엄청나게 막 너프다 이렇게 생각은 안 해. 그래, 이렇게 말하지. 아니, 대사용 시간 옛날처럼 맞추려면 사십 퍼센트를 맞춰야 돼. 그럼 안 맞추면 돼. 이십 퍼센트만 맞추고 그냥 팔 초마다 쓰면 돼. 그러면 옛날 패시브랑 그래도 비슷하잖아. 이 초가 크기는 해도 옛날만큼은 가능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고, 반, 자, 다음은 뭐야?
죽음의 손길이 버프가 됐어. 뭐가 버프가 돼? 쿨감, 재사용 시간이 일 초가 줄어들었다. 그 다음에 뭐다? 각도가 줄어들었다. 그만큼 옛날처럼 가까이 가서 안 해도 Q가 세다. 그 다음에 삼. 챔피언이 관통이 된다. 이 얼마나 큰 버프예요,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스웨인 옛날에 어땠어요? Q가? 미니언 관통도 안 됐어. 미니언을 막 타쳐야지 관통이 된다 그랬어. 근데 그거를 버프해가지고 미니언 관통이 됐어. 근데 미니언 관통이 됐는데 챔피언 관통은 안 돼. 그래서 사람들이 아니 미니언 관통은 되는데 왜 챔피언 관통은 안 되냐 이랬어. 근데 솔직히 이게 엄청난 불편함이에요. 이게 챔피언이 관통이 안 되는 게 어떤 상황이냐면 그레이브즈가 킬각인데 미니언 사이에 껴있는 상대 챔피언이랑 비슷한 느낌이야. 분명히 Q 한 방으로 두 명 다 죽일 수 있는 각인데 한 명한테 막혀버리면 그 뒤에를 잡기까지 Q를 다시 돌려야 돼. 그러면 그만큼 시간이 끌리고 변수가 생길지도 모르고 역관광이 걸릴지도 몰라요. 그만큼 챔피언 관통은 엄청난 버프예요. 하지만 챔피언 관통이 돼서 안 좋은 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 앞에가 다 맞아야 되는데 뭐 옆에가 맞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쟤는 직접 플레이를 해봐야 알 것 같고요. 엄청난 버프예요. Q가 쿨 타임이 원래는 근데 옛날에 옛날로 따지면 이 초가 버프돼야 되는데 일 초밖에 버프가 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저는 일 초라면 만족을 하고요. 디피에스가 그러니까 분당 데미지가 올라간다는 거고, 자, 제국의 눈을 내가 왜 버프라 그랬는 줄 알아요? 사거리가 말이 안 됩니다. 다들 해돌이 채널에서 보셨지만 미드에서 거의 양쪽 다 가능해요. 정글 쪽에도 가능하고. 그러니까 이거가 뭐냐, 스웨인 W는 원래 씨씨 없으면 못 박아. 봐, 봐봐. 아니 <clears throat> 스크래치 형 W 빨리 터지게 하면 되잖아요. 왜 빨리 터지게 패치 안 해줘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W가 빨리 터지면 어떻게 되겠어? 서포 스웨인이랑 저 티어가 그럼 다시 사기가 되는 거야. 잘 생각해봐. 저 티어 구간이 왜 사기야? E를 잘 맞아주기 때문에. E를 잘 맞아주면 뭐야? W를 맞아준다. E를 맞으면 W가 자동으로 빠, 맞아. 근데 저 티어에서 W가 일 초 만에 터져. 근데 E를 맞추면 W가 무조건 맞는다는 얘기야. 만약에 W 터지는 속도를 버프한다? 그러면 아까 그 마나 회복을 없앤 이유가 없어. 서포 스웨인과 저 티어 구간을 저격을 했는데 갑자기 여기서 W가 일 초 만에 터진다? 모순이에요. 서포 스웨인과 저 티어 구간을 버프, 너프한, 너프했는데 어? 왜 W를 일 초 만에 터트리냐고. 그러면 모순이라고, 모순. 그렇기 때문에 W가 일 초 만에 터지는 버프를 하면 안 돼. 그 버프를 하면 물론 고tier도 좋아지겠지. 경쟁력이 올라가겠지. 하지만 이번 패치에 그게 뭐야? 이번 패치의 길이 뭐야? 저tier 좀 감소, 고tier 좀 경쟁률이잖아. 근데 이 W가 빨리 터지면 저tier에서도 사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터지는 거는 말이 안 되고, 이 버프인 이유, 자, 사거리가 멀어지, 넘어지면 뭐겠어요? 고tier일수록 시야 시야가 되게 중요해요. 상대 정글이 어디에 있는지, 상대 정글이 뭐하고 있는지, 상대 정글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있다면 갱을 피하기도 쉽고 반대 라인도 편해요. 자, 여기서 또 고tier와 저tier의 차이점이죠. 저tier들은 정글이 보이든 말든 좀 아쉬운 플레이를 한단 말이야. 근데 고tier들은 정글이 여기 있으면 어 밑에 쪽에서 이득 보면 되지, 뭐 여기 있으면 좀 사리면 되지, 어 여기 있으면 밑에서는 이득 볼 수 있네, 이런 식으로 W가 상대가 어디 있는지 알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저 고tier에서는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버프야. 또 미드에서는 bottom에다가 정글에다가 top에다가 용에다가 바론에다가 다 체크를 할 수 있어요. W가 원래 컨셉이 뭐야? E를 맞추면 W가 들어가는 거지. 씨씨가 맞으면. 그럼 예를 들어서 생각해봐. 여러분들이 미드를 밀다가 bottom 쪽에서 싸움이 났어요. 근데 bottom에서 싸움이 났는데 그 우리 적군이 씨씨가 걸렸어. 그러면 그 씨씨에 걸린 데다 W를 지원해주면 돼. 옛날 같은 경우에는 밑으로 좀 내려가서 W를 써줘야 됐다면 지금은 미드 한가운데에서도 그 싸움이 나면 W를 지원을 해줄 수 있다. 얼마나 로밍력이 좋아지는 겁니까? 원래 로밍이 안 좋은데 그 W 사거리가 늘어남으로써 라인 로밍력도 좋아지는 거고, Q도 쿨감이 줄었으니까 라인 푸시력도 좋고, 라인 푸시도 좋고, 로밍도 W로 가능하고, 내가 몸으로 직접 가지 않아도 멀리서 지원을 해줄 수 있고, 또 심지어 뭐야? W가 선마야. 왜? 내가 E는 쿨 타임이 고정이기 때문에 쿨 그 E가 고정이기 때문에 하지 마라. W 선마를 해라. 그러면 사거리가 칠천오백이야. 만, 만, 만렙이 되면. 또 W를 만렙하면 또 세겠지. 근데 스웨인의 스킬 특성상 뭔지 알아요? 스킬을 찍을수록 원래 mana가 얘는 되게 많이 들어요. 근데 이번에 마나 소모량도 줄어들었고 W는 딜이 감소했지만 전보다는 쓸데가 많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라인전에서 E랑 W를 남발하잖아요. 저tier 분들은. 그거를 줄이기 위해 이런 패치를 한 거예요. 고tier 분들은 마나 생각을 한단 말이야. 아, 내가 여기서 이더블유 그냥 맞춰볼까? 이게 아니라 어 여기서 슬슬 딜교를 해가지고 정글러가 위로 오는 동선이니까 슬슬 견제하면서 딜교를 한 다음에 정글러랑 같이 잡아볼까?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한단 말이야. 자, 예를 들어서 봐봐. E, E랑 W 봐봐. 어, 정글이 오네. 이더블유로 막아줘야지. 이런 식으로 하는데 저 티어 분들은 그냥 어, 뭐 스택 쌓아야지, 마나 먹어야지, 아 그냥 E 던져야지 이러면서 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마나 회복이 없어졌기 때문에 그만큼 신중하게 던지게 돼. 근데 고tier 분들은 그걸 다 생각하면서 던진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고tier가 좀 더 경쟁력이 생긴 거지. 마나 회복이 없어졌지만 Q라는 버프가 생겼고 W도 어떻게 보면 버프예요. 상대 정글에다가 계속 W 써줄 수 있는 거고 멀리서도 바론 체크, 용 체크 다 가능한 거야. 불리할 때 밖에 못 나가잖아. 근데 이 W는 집에서 바론 체크가 돼. 얼마나 사기야. 난 이게 말이 안 돼. 집에서도 바론 스틸이 가능하다? 엄청나게 사기야. 물론 피해량이 줄어든 건 아쉬워. 근데 그만 피해량이 줄어들어도 라인전 단계에서는 W를 쓰는 일은 웬만하면 지원 사격이나 그럴 거야. 내가 봤을 때 라인전에서는 또 이 더블유 콤보 이제 잘 안 쓸 것 같아. 라인전은 그냥 무난무난하게 버티고 어차피 스웨인은 십 렙부터 강해져요. 그럼 십 렙부터 어느 정도 마나템 나오고 마순팔도 다 쌓아주고 그런 타이밍에 싸우면 돼. 꼭 스웨인을 십 렙 전에 싸워가지고 마나 부족한 타이밍에 싸워가지고 마나 부족해요, 왜 패시브 없앴어요, 이렇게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나는 이번 패치가 저tier 분들에게는 어렵겠지만 고tier 분들은 좀 그래도 사용할 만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스웨인이 다리우스를 십 렙 이후에는 그래도 이겨요. 근데 Q가 버프 먹었기 때문에 이제는 붙었을 때도 약한 챔피언이 아니에요. 붙어서도 센 챔피언이 되는 거고, E가 보면요, 재사용 시간이 고정, 마나 소모량이 오십 고정이에요. 재사용이 옛날에 십삼 초였는데 삼 초가 줄어들었어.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E를 맞출 때마다 패시브가 끌리는 거예요. 물론 마나 회복이 안 되는 거는 맞지만 E를 맞췄을 때 패시브가 없어서 못 끄는 일은 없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마나 소모가 오십으로 고정이 됐기 때문에 마나 부담률도 좀 적어졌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패치가 마냥 너프라고는 생각을 안 하는 게 저tier 분들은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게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저tier에서 사기면 어떡할 거야? 저tier에서 사기였어. 어, 나 꿀 빨았다. 플레 올라갔어. 근데 다이아부터? 아, 뭐야. 플랫까진 좋았는데 다이아는 못 뚫네? 이러면 뭐야. 그게 무슨 챔프야. 전 라인에서 골고루 좋아야 그게 진정한 챔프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패치가 되면 Q, Q가 좋아졌기 때문에 더 이상 궁 의존도가 높아지는 것도 아니고 전보, 저 더 높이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항상 그래왔듯이 우리는 정답을 찾을 거예요, 여러분들. 스웨인이 이렇게 마나가 없어졌지만 우리는 언제나 정답을 찾을 거야. 침착을 가든지 마순팔을 가든지 뭐 라인전에서 마나 관리를 잘해준다든지 아니면 뭐 양피지를 간다든지 어찌됐든 방법은 있어, 여러분. 생각을 해봐요. 다른 마나 조루 챔프들은 뭐 마나 회복기가 있어? 없잖아. 스웨인도 이제 마나를 버리고 새로운 거를 찾을 때가 왔어. 마, 그래, 패시브 마나 올려주고 다른 거 잃어? 나는 비-, 나는 반대야. 차라리 다른 챔프들처럼 마나 회복 없는 대신에 차라리 셀래. 나 같으면 굳이 마나 회복 그거 얻겠자고 다른 거를 안 얻을 거야? 다른 챔프들은 뭐 마나 회복이 있어? 스킬 중에? 다른 챔프들도 없잖아, 마나 회복. 스웨인도 이제 바뀌어야 될 때가 온 거야. 마나 회복이 없는 대신에 다른 거를 얻은 거고 체력 회복은 그대로 있잖아. 여러분들 생각을 해봐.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번 패치에 대해서 너무 부정적으로만 안 생각했으면 좋겠어. 물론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게 설레발일 수도 있어. 왜냐하면 내가 직접 피브이 서버에서 해본 게 아니고 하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너무 안 좋게만 생각을 하셔서 제 개인적인 의견을 얘기해드린 거고요. 일단은 뭐 승, 이게 나와봐야 알겠지만 확실한 거는 저 티어 구간에서는 좀 승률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마나 관리가 전부 다 힘들어졌기 때문에. 근데 그거는 제가 계속 연구를 하면서 스웨인에 대한 템트리를 계속 연구할게요. 그게 제가 해야 되는 일이니까요. 그게 스크래치 채널이 해야 할 일이니까. 스웨인 장인이 해야 할 일이 그거예요. 제가 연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쓰기 좋은 알맞은 센 룬과 아이템을 템 소개해주는 사람이에요. 제가 언제나 그랬듯이 내가 연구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줄 테니까 너무 이 패치에 대해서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긍정적으로 생각해지면서 스웨인이 이렇게도 변할, 변할 수 있구나 하면서 봐줬으면 좋겠어. 무작정 지금을 봤을 땐 나는 너프다 버프다 라는 말은 못하겠지만 확실한 거는 더 이상 bottom에서 스웨인이 안 나왔으면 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저는 솔직히 bottom에서 스웨인 나오는 걸 싫어하는 입장이야. 하지만 스웨인 유저 중에 구십 퍼센트는 서포 스웨인인데 사실 스웨인은 mid top champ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자리를 찾아가는 거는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스크래치 방송을 보면서 mid top을 계속 공부를 하시면서 저한테 많은 것들을 배워가면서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번 패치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니까 어, 여러분들한테 좋은 룬과 템트리 가져오도록 할 테니까 저는 빨리 패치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 일단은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뭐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어차피 니 다따기인데 뭐 니가 뭘 알겠냐, 니 어차피 다따기에서 노는 앤데 뭐 알겠냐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누구보다 스웨인을 좋아하고 스웨인을 많이 하고 스웨인을 아끼는 입장에서 이렇게 대신 이제 대변을 해준다라고 좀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저를 통해서 좋은 거를 알아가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채널의 컨셉을 잘 살릴 거고, 아무튼 여러분들 패치가 되면 제가 빠른 시일 내에 스웨인에 스웨인이 어떻게 템트리를 가야 할지, 스웨인은 과연 버프였던 건지 너프였던 건지 빠른 시일 내에 제가 연구해서 유튜브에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스웨인장이 스크래치가 있으니까 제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있는데 왜 걱정해요? 여태껏 제가 많은 템트리 개발했잖아요. 루덴 템트리도 스크래치가 개발했죠? 지엘피도 제가 떡상시켰죠. 어? 벨트도 제가 시작했죠. 어? 어떻게 보면 스크래치가 시초자예요. 시초자. 여러분들 스크래치만 믿고 따라오면 티어 상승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여러분들 스크래치만 믿으면 스웨인 하나만큼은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니까 passive mana 회복 없어진 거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우리 다같이 행복회로를 빌자고요. 무조건 Q buff 기분 좋게 생각하자고. 이제 우리도 근접에서 싸, 세게 싸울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아이템 연구 열심히 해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그리고 피브이 서버에서 다른 유튜버들이 많이 할 텐데 사실 피브이에서는 다 사기예요. 알죠? 여기 본 패치 되고 스크래치만 따라오라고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고요. 댓글에 여러분들 의견 적어주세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요. 다 답변해드릴게요. 피드백도 빡세게 받을 자신 있고요. 어, 제가 얘기한 것 중에 제가 얘기한 것 중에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안티엑스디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근접했을 때 강하다. 다리를 이길 수 있는가? 아니요.
자, 이제 답변에 이제 너, 너 뭐 이건 아닌 것 같다 이런 거는 댓글을 달아줬으면 좋겠고요. 어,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자면 다리우스도 이기는 타이밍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다리우스 못 이긴다고 라고 생각은 안 하거든, 나는. 아무튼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아무튼 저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테니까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럼 스크래치는 이만 스웨인 패치 소식에 대해서 개인적인 생각을 전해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리바디 스바!